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해와 달과 별들에는 표징들이 나타나고 땅에서는 바다와 거센 파도 소리에 자지러진 민족들이 공포에 휩싸일 것이다. 사람들은 세상에 닥쳐오는 것들에 대한 두려운 예감으로 까무러칠 것이다. 하늘의 세력들이 흔들릴 것이기 때문이다. 그때 사람의 아들이 권능과 큰 영광을 떨치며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볼 것이다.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거든 허리를 펴고 머리를 들어라. 너희의 속량이 가까웠기 때문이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여 방탕과 만취와 일상의 근심으로 너희 마음이 물러지는 일이 없게 하여라. 그리고 그날이 너희를 덫처럼 갑자기 덮치지 않게 하여라. 그날은 온 땅 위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들이닥칠 것이다. 너희는 앞으로 일어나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나 사람의 아들 앞에 설 수 있는 힘을 지니도록 늘 깨어 기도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늘 깨어 기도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전례에서, 미사에서 우리는 1년 동안 33년간의 예수님의 일생을 기억하고 그 일생을 따라갑니다. 그 시작이 바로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는 대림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미사 독서는 성경 전체를 3년에 걸쳐서 읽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복음의 순서에 따라서 가해, 마테오, 나해, 마르코, 다해, 루카복음이 주로 봉독되고 부활 시기와 또 특별한 때에 요한복음이 중간중간 들어갑니다. 평일 독서는 3년 주기가 아니라 2년 주기로 짝수회, 홀수회로 봉독을 하죠. 전례에서 기념한다라는 말의 뜻은 바로 지금 여기에서 일어난다는 뜻입니다. 2000년 전 골고타에서처럼 지금 바로 여기에서 2025년 12월 1일에 천곡 성당에서 다시 한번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 봉헌이 일어나는 것이죠.
이렇게 미사 전례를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기념하고 하나님께 영광과 찬미, 감사와 흠숭을 드리면서 특별한 날이 아니, 특별한 때가 아니라 일상생활 하나님과 함께 하도록 깨어있는 삶이 우리 신자들의 삶이 되어야 됩니다. 더욱 새롭게 전례 주년을 시작하는 대림 시기에 우리는 세 가지를 기억하고 기념합니다. 첫 번째, 2000년 전 예수님의 역사적 탄생을 기억하고 기념합니다. 팔레스타인 베들레헴에서 예수님께서 탄생하셨죠. 그 실제의 사건을 우리는 기념하고 기억하는 거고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참으로 탄생하고 싶으신 곳은 베들레헴이 아니라 사실은 우리 마음속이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두 번째, 오늘 복음에서 들었다시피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립니다. 즉 영광스러운 재림을 믿고 기다리는 거죠. 제가 여러 번 강론에서 세상의 종말이 어떻게 오고 그때 무슨 일이 벌어지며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직접 다스릴 참 세상이 오게 되면 우리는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주님의 왕국에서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런 기간이 약 1000년, 굉장히 오랫동안 계속될 것이죠. 바로 우리는 참으로 이 세상을 다스릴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립니다. 이게 두 번째 기다림의 의미. 세 번째 의미는 바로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성당에 오셨을 때만이 아니라 일상 세상에서의 삶 속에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사시고 우리와 함께 계심을 기억하고 기념합니다. 특히 이 기념, 기억이라는 의미에서 오늘 1년 동안 첫 영성체를 열심히 준비한 어린이들이 성체를 받아 모시고 예수님과 더욱 친밀하게 일치되도록 오늘 우리는 이 아이들이 첫 영성체를 주님과 일치합니다. 일치하고 받아 모시게 됩니다. 첫 영성체를 하는 어린이들도 또 이미 영성체를 하고 있는 우리들도 주님께서 우리와 모든 순간에 함께 계시고 이 영성체의 의미는 특별한 것이 아니라 일상생활 안에서 늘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현존을 체험하고 기억하고 기념해야 함을 알려줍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이 기념의 의미를 새롭게 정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기념이란 과거의 사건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3.1절을 기념한다라고 했을 때 1919년 3월 1일 그 사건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3.1절의 정신과 의미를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기념하고 현존하게 하는 것, 즉 그 3.1절의 정신이 지금의 나의 것이 되게 만드는 것이 바로 기념의 의미인 것입니다. 기념이 십자가의 수난과 죽음, 부활과 성탄, 바로 지금 여기 주님의 삶을, 주님의 가르침을 현존시키는 거라면 바로 그 기념은 우리에게 기도라는 의미로 전달됩니다. 이 기도는 주님의 부활, 주님의 죽음, 주님의 성탄이 바로 나와의 관계 안에서 의미 있어져야 하고 그것이 우리의 것이라고 표현해야 되지만 더 정확하게는 나의 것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따라서 주님과의 이 관계가 내면화 되어야 됩니다. 즉, 내 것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을 잉태하고 계신 성모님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제가 4년의 사목 기간 동안 각 해에 어떤 것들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겠다라는 계획을 발표했던 적이 있습니다. 올해는 그 두 번째 해로 성모님을 통해 배우는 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성모님께서는 예수님을 잉태하시고 늘 예수님을 삶의 중심에 참으로 모시고 사셨기 때문에 그리스도화, 즉 예수님을 닮아가셨고 예수님과 일치해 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누가 어머니고 누가 내 형제냐라는 말씀에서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사람, 즉 내가 그리스도화 되어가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참된 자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모님께서는 예수님을 잉태만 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을 중심으로 예수님과 일치되어 가셨다는 거죠. 그렇게 하실 수 있었던 것, 즉 내면화는 바로 잉태, 내 안에 예수님께서 계시듯이 내 안에도 성모님처럼 예수님이 계시고 그 예수님과 내가 닮아가는 것, 이것을 바로 우리는 내면화, 잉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었던 방법은 바로 모든 것을 마음에 새기고 늘 깨어 기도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새롭게 대림시기를 시작하면서 예수님의 인간이 되어 오심을 기념, 여기서 말하면 여러분이 이 기념이라는 단어를 이제 들으시면 그냥 옛날에 있었던 사건이 아니고 지금 여기 내 안에서 그 사건이 이루어지고 그 사건이 나의 사건, 나의 일, 내가 그 정신과 예수님의 마음을 배우고 일치시켜 가야 되는 거다라는 것까지 도달을 하셔야 되는 거죠. 즉 우리 마음의 중심에 예수님을 모실 준비를 하셔야 하는 겁니다. 즉 늘 깨어 기도하여라 라는 말씀은 언제나 내 안에 예수님이 계세요 라는 것, 즉 기념, 여기 지금 내 안에 예수님께서 함께 계심을 기억하고 그것을 의식하는, 예수님을 잉태하는 사람 되는 것이 바로 기념의 의미인 것입니다. 오늘 첫 영성체를 하는 어린이들은 오늘 처음 영성체를 통해 실제적으로 예수님과 일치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계속 영성체를 통해서 실제로 예수님과 일치를 이루어 왔습니다. 성모님처럼 예수님을 기쁘게 모시고 사랑하며 예수님께서 내 마음의 중심에 언제나 함께 계시도록 내면화 잉태합시다. 이것이 늘 깨어 기도하는 것이고, 그렇게 했을 때 우리도 성모님처럼 예수님을 닮고 예수님으로 변화되어 갈 것입니다. 오소서 나의 주님, 제 마음에 오시어 저를 차지하시고 당신의 거처로 삼아 주소서. 아멘.